오늘이 가면 내 20대는 끝난다.
당신 6시간 후에 죽어.
나 어떻게 죽는데?
내가 본 건 네가 칼에 찔려 쓰러지는 순간까지야.
왜 내가 죽어야 되는데?
왜 그런지 나도 몰라. 그냥 보여, 어떤 사람의 미래가. 지금까지 내가 본 예지 전부 다 현실에서 그대로 일어났어.
내가 미래를 바꿀 수 있긴 한 거야?
바꾸진 못할 거야. 내가 만약에 너라면 지금부터 널 죽일 만한 사람을 찾을 거야.
살해 당일 신원미상의 남성으로부터 살해 예고를 들었다는 동거인 친언니의 증언이 있었습니다.
혹시 지금 네 주변에 자기가 예언자라고 말하는 사람 있니? 그 남자 말이야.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야.
네가 하는 말들이 싹 다 거짓말이면?
이제 올 거야, 살인마가. 너 날 믿지?
난 이제 나밖에 못 믿어. 죽는 건 나니까.
6시간 후 너는 죽는다.